BeadsRo입니다. 자, 오늘은 헤링본 스티치 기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그 기법 하나로만 해서 어떤 모양이 나오냐는 응용을 많이 하시면 돼요. 헤링본 기법은 이렇게 처음에 4개를 넣고 돌려줘요. 돌려주다 보면 이렇게 2개, 2개씩 해서 나란히 넣게 되고, 거기에 보면 또 2개를 넣고 또 아래를 통과해서 또 이렇게 올라가고, 또 2개 넣고 또 통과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그 하는 기법인데, 이 기법만 설명드리고, 그리고 이제 만드는 거는 여기 도안 보시고 만드시게끔 설명드릴게요. 자, 이 방식을 보시면 처음에 4개를 넣었어요. 4개 넣고 이거를 이렇게 다시 4개를 다시 통과해요. 원 그리듯이 통과를 해서 이렇게 한두 번 정도 더 돌려줘요. 이렇게 2개씩 나눠서 보면, 자, 또 여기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2개씩 나눠지게, 처음에 4개를 넣고 돌려줘서 2개씩 나눠지게끔 했죠. 자, 이 상태에서 또 2개를 새로 놓는 거예요. 2개를 놓고, 자, 보시면 하나 내려가서 하나 내려가고 옆에 2개 놓았어요. 하나 내려가고, 자, 그럼 이렇게 나란히 새로 놓은 게 위로 나란히 올라가요. 새로 놓은 게. 그래서 나란히 올라가게 그대로 올라갔죠. 그래서 하나만 내려가서 올라가는 거는 요 옆에 거하고 해서 새로 놓은 것까지 해서 2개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 칸이 됐죠. 다 또 보시면 새로 놓고 2개 놓고 옆으로 하나만 내려가요. 하나만 내려가고 새로 2개 놓은 거는 나란히 이렇게 자리를 잡아요. 이렇게 나란히 자리를 잡죠. 그러면 또 그 옆으로 해서 2칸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새로 놓은 거하고 기존에 있는 거하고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보면 5칸까지 만들었죠. 5칸까지. 지금 4칸이니까 하나 더 해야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고 그래서 두 개 나란히 됐으면 한 칸만 내려왔어요. 그리고 요거 두 개를 올라가는 거죠. 요게 헤링본 기법이에요. 이렇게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5칸까지 하고 나서 옆에 또 한 가지를 또 다른 걸로 집어넣었죠, 재료를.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일단 일반 시드를 했어요. 요건 이제 대비즈로 지금 시작한 거고요. 좀 작은 델리카라고 여기서 써 있는데, 자, 두 개 넣고 두 개 넣고 이 옆으로 이렇게 됐죠. 이렇게 옆으로 이런 식으로 나란히 넣은 거죠. 도안 보면 이렇게 넣고 내려갔어요. 내려가고, 저는 이제 보기 쉽게 대비지하고 일반 시드로 했는데, 여기서 처음 시작은 여기 줄 부분이에요. 여기 줄 부분이기 때문에 일반 시드로 하고 여기는 이제 델리카나 극소로 하는 거죠. 요거는 일반 시드로 5칸 먼저 기둥 잡아주고 요건 국소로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이제 대비지하고 일반 시드로 해서 이제 표시를 해놓은 거죠. 자, 이렇게 내려갔으면 또 옆에 일반 시드를 또 넣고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일반 시드. 이렇게 나란히 옆으로 붙는 거죠. 4칸이 됐죠. 그래서 다시 또 여기로 올라가요. 자, 여기까지 도안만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여기까지가 이런 도안이고요. 자, 여기서 보면 요게 여기서는 이제 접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 청거하고 이렇게 접히는 거죠. 접혀져서 여기 이쪽 거하고 연결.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이중으로 되는 거죠. 나란히 4개가 있는 게 아니고 앞뒤로 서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안쪽과 바깥쪽이 이제 나눠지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자, 그래서 여기 한 번 더 내려가서, 자, 이렇게 내려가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그 서로 나눠져서 앞뒤로 작업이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한 칸 더 내려가서 여기 올라가고, 이제 지금부터 앞에 뒤에 이제 작업을 서로 나눠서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요 시작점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어디서 시작할까? 큰 대비즈 쪽에서 시작할까? 아니면 여기 일반 시드 쪽에서 시작할까? 이제 방향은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접혀진 거예요. 앞뒤. 앞에는 대비즈, 뒤에는 일반 시드. 이 펼쳐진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대비즈 쪽에는 대비즈, 여기 일반 시드 쪽에는 일반 시드 이렇게 이제 계속 쭉 나가는 거죠. 자, 대비즈 쪽엔 대비즈 해서 내려가고 한 칸 내려가고, 그럼 여기 이제 두 개가 나란히 있죠. 그리고 옆으로 한 칸 올라가는 거죠. 일반 시드 쪽에. 뒤에도 작업을 해줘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자, 여기서 또 이 뒤에 일반 시드에도 두 개 놓고 한 칸 내려가고 옆으로 한 칸 올라가고, 그래서 앞뒤로 계속 이쪽 작업 이쪽 작업에서 두 줄이 계속 쭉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헤링본 스티치 기법이에요. 그래서 이 기법만 설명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설명드릴게요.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그대로 하시면 이런 게 쭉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하다가 이 5칸 정도 작은 시드에 5칸 만들었을 때 여기 스타트 부분이에요. 5칸 만들었을 때 그 다음에는 그러니까 극소나 마찬가지로 델리카로 했으니까 여기는 그러니까 일반 시드 얘한테 썼던 이 시드를 이쪽에다 써주고 이쪽에 썼던 시드 위에는 이제 대비즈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쭉 올라가는 게 16칸을 반복해서 만드는 거예요. 16칸을. 그래서 여기 대비즈로 일반 시드 위에 대비즈로 작업한 게 12칸. 12칸 되면 또 앞뒤가 바뀌는 거죠. 대비즈 자리하고 시드 자리하고. 그래서 12칸 만들고 나면 또 이쪽으로 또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대비즈 12개 작업하면 또 자리 바꿔서 이쪽으로. 그래서 대비즈가 들어간 쪽이 이렇게 휘어지는 거예요. 바깥으로. 그래서 요 작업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12개씩 작업을 지그재그로 해가면서 12칸을 만들었고요. 이거를 이쪽까지 해서 2개를 만들어줘야 돼요. 요 작업을 2개 만들어주고 나서 여기 5, 6, 7, 8, 9, 10, 그래서 5개, 여기 대비즈 쪽 5개 쪽에는 3mm 글라스하고 시드하고 해서 다시 또 넣어주고, 또 3mm 글라스하고 시드하고 해서 요 작업을 추작업식으로 해서 튀어나오게 또 작업을 다 해줘야 돼요.
다 해주고, 그리고 또 이쪽에도 마찬가지 양쪽을 다 두 개 만들어서 그런 상태에서 그냥 구슬만 10mm 구슬을 넣어서 이렇게 쭉 연결해 주는데 그 사이 구슬과 구슬 사이에 항상 시드를 넣어줘야죠. 그러니까 실로 그냥 쭉 나가주는 거예요. 시드에 시드 넣고 여기 10mm 구슬 넣고 시드 넣고 가운데 통과. 그래서 쭉 통과해 주는데 이 잡아당기는 거는 적당하게 잡아당겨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고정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 마무리해서 또 고정을 해주고 양쪽 같이 10mm 구슬을 쭉 넣어줘서 이런 식으로 먼저 줄을 만들어주고 나서 여기 모티브 만드는 것도 같은 방식이죠. 처음에 4개로 시작해서 대비즈 4개 시작해서 여기 또 옆에 또 해서 이렇게 접어서 앞뒤로, 그래서 안쪽에 시드 바깥쪽에 대비즈 했으면 요거는 이제 16단, 18단, 16단, 18단, 이 바깥쪽이 18, 그러니까 대비즈가 18개 작업하면 다시 또 바꿔서 16개로 작업, 또 18개, 16개 작업해서 이렇게 휘어지죠. 대비즈 들어간 게 대비즈 들어간 게 나오고 또 이쪽으로 나오고, 그래서 바깥쪽은 18개, 안쪽은 16개에서 총 5개씩, 16개짜리가 5개, 18개짜리가 5개 하고 나면 처음과 끝은 서로 이제 꼬매주면 돼요. 연결해주면. 그래서 요 모양이 크라운 모양이 나와요. 이럴 때 여기 사이사이에다가 이것도 역시 시드를 양쪽에 넣어줘야 되겠죠. 10mm, 10mm 구슬을 사이사이에다가 넣어줄 때 시드를 넣고 구슬 넣어줘서 이것도 동그랗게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슬 넣고 그냥 꼬매주는 거죠. 쭉 꼬매주고, 중요한 거 고정시키기 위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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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은 꼬매줘야 돼요. 서로 왔다리 갔다리 꼬매주고, 그리고 나서 다 완성되고 나면 여기 요 부분 목걸이 줄 부분하고 여기하고 연결해서 여기도 왔다 갔다 꼬매줘야 되고, 그래서 이런 모양의 목걸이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다른 방법은 없고 헤링본 스티치 그 설명해 드린 거 그대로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 저기 수술처럼 달아주는 거 5개씩 튀어나온 쪽에 5개씩 달아주는데, 여기는 보시면 요 위치 12개 1에 구슬 5개, 구슬 5개 3회 이렇게 해서 여기 쭉 해주면 되고, 모티브에도 여기도 하나 한번 달아줬어요. 5개. 그래서 이거는 얼마든지 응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곧 정해진 방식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중요한 거는 대비즈가 들어간 쪽에는 튀어나오고, 그리고 시드가 들어간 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몰리기 때문에 이런 모양을 응용해서 많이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크라운 목걸이라고 해서 좀 이제 거창해 보이는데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칼라로 만들었을 때와 이런 칼라로 만들었을 때의 느낌이 아주 화사하죠. 이렇게 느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많이들 응용해서 만들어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고리 부분은 이제 저는 이제 하트, 오픈 하트로 해갖고 했는데, 이거 뭐 장식으로 하셔도 되고, 그래서 요거 이제 구슬 놓는 거 해서 한번 많이 응용해서 좀 만들어 보세요. 헤링본 기법만 알고 있으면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으니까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